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둠, 우리 고전 게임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거 우리 이거나 한번 해봐서 같이 놀아볼까요? 좋아 좋아, 이거 괜찮네. 포켓몬 다이아몬드 버전, 젤다의 전설 1986. 솔직히 이거는 뭐 젤다의 전설이죠. 포켓몬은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게임이에요. 포켓몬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건 알겠는데 약간 좀 이렇게 수집형이고 캐릭터 사업 요런 느낌이어서 요 젤다는 이 본질적인 재미에 대한 그런 거기 때문에 젤다의 전설이죠, 무조건. 고전 게임 이상형 월드컵 32강 격겜러라 철권, 워투, 철권. 솔직히 나는 워크래프트 2인데 저도 옛날에는 PC게임 많이 했거든요. 저는 워크래프트 2가 더 이상형이에요. 저는 버파거든. 철권 나중 작품들은 내가 그래, 철권 3 약간 흔들렸을 거야. 근데 워크래프트 2는 그 당시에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 전략 시뮬레이션이라는 거 자체가 이 워크래프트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완성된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너무 뻔하지. 이거는 벨붕이죠. 밸런스 붕괴. 스트리트 파이터 2. 근데 게임사의 그 중요성을 따졌을 때는 스페이스 인베이더일 수도 있죠. 이거가 그렇게 중독성이 있었다며. 어떤 게 충격이 더 컸을까? 비디오 게임이라는 거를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스페이스 인베이더를 봤을 때의 충격이 컸을까? 아니면은 스트리트 파이터 2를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이 컸을까? 저한테는 스트리트 파이터 2죠. 어쩔 수가 없지. 스트리트 파이터 2를 처음 봤을 때 그 충격이 너무나 컸거든. 그러니까 오락실 갔다 세뱃돈 갈취당했다고. 옛날에는 그렇게 오락실에 깡패 영화들이 있었어. 엄마가 깡패 영화들 있으니까 가지 말라고 하는 게 진짜로 맞는 말이었어요. 뒤에서 알지도 못한 형들이 내가 깨줄게 이러면서 뺏어가지. 그리고 뺏어가고선 죽어 지가. <laughs> 그냥 지가 하고 싶었던 거야. 스트리트 파이터 2. 와, 이거 또 애매하네. 이것도 이거 소닉 더 헤지혹 1991년도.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옛날에 그 게임기 파는데 그럼 그 앞에 서가지고 소닉 그거 틀어놓은 거를 그렇게 오래 쳐다봤어. 슈퍼 패미컴만 있었으니까 소닉은 머릿속으로만 플레이한 그런 게임이죠. 나중에 소닉을 해보긴 했는데 포트리스는 추억이 진짜 많아요. 포트리스가 어떤 게임이었냐면은 이렇게 각도를 뚜두두두두두두두두 해가지고 뿅! 해가지고 펑! 친구가 이 포트리스를 진짜 잘했어. 근데 걔가 뭐라 그랬냐면 나한테 너를 발로 해도 이긴대. 아, 그래가지고 내가 열받았지. 이거를 진짜로 발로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올려가지고 스페이스바만 누르면 되잖아. 졌어 내가. <laughs> 발로 하는데 발컨으로 해도 이기더라고. 나는 똥손이어가지고 내가 발로 진 게임을 찍을 순 없으니까 소닉 더 헤지혹! 와, 이거 세다. 워크래프트 3 그리고 메탈 슬러그 1. 아, 이거는 메탈 슬러그는 진짜 재밌는 게임이죠. 이게 1이라서 안 돼. 2였으면은 메탈 슬러그가 이겼을 것 같아. 메탈 슬러그 1은 저한테는 그렇게 임팩트가 1 3만큼은 없었던 것 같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옛날에 저는 기숙사에 살았단 말이에요, 대학교 때. 그래가지고 이 워크래프트 3 오리지널이 나왔을 때 우리 이게 랜이 깔려있잖아. 배틀넷을 맨날 한 거예요. 맨날 3대3으로 맨날 돌리는 거. 맨날. 지금도 가끔 가다가 합니다. 워크래프트 3.
GTA 3 그리고 커비의 드림랜드. 이거는 커비를 패미컴으로 놨어야지. 이거 커비를 왜 게임보이판으로. 여러분들 GTA 3 했을 때 진짜 장난 아니었다니까. 여러분들 자꾸 본의 아니게 제가 자꾸 PC 게임을 선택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것도 그래픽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였고 이상형 월드컵이거든. 고전 게임 월드컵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좋은 게임 뽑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커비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타 3, 그타 3. 오, 이거 세다, 이거 세다, 이거 세다. 묻지도 않고 스타라고? 묻지도 않고 스타는 아닌데 국민 게임이고 그렇긴 하지만 록맨 1, 1, 2, 3, 4, 5, 6 중에서 1을 제일 많이 했어요. 왜냐? 나는 1부터 해야 된다라는 <laughs> 강박관념이 있어서 1을 깨고선 2를 하고 싶었어. 근데 아직도 <laughs> 1을 엔딩을 못 봤어. 스타크래프트는 정말 추억이 많고 정말 재밌고, 아, 어느 걸 할지 모르겠는데 마음은 록맨 1이지만 스타크래프트. 커맨드 앤 컨커 1995, 이거 벨붕이네요. 커맨드 앤 컨커가 스타크래프트하고 다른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유닛을 다 잡아야 이겼던 것 같아. 건물을만 다 부시면 이기는 게 아니라. 그리고 탱크로 사람을 밟을 수가 있어. 탱크를 뾰뾰 해가지고 막 그걸 밟으면서 좋아했어. 사이코패스였나 내가? 롤러코스터 타이쿤 같이 이렇게 뭔가 깨작거리는 거를 잘 못해요. 막 뭘 매니저하고 삼국지도 못해 저는. 코스터 타이쿤 2는 그게 재밌었어. 롤러코스터를 이상하게 만든 다음에 박살내고 <laughs> 죽이는 거지. 사이코패스였나 내가? 저는 이 커맨드 앤 컨커의 굳이 버전 하나는 레드 얼럿. 이거는 솔직히 저한테는 무조건 커맨드 앤 컨커. 레드 얼럿 다시 한번 해보고 싶네. 그거 구해서 할 수가 있나? 커맨드 앤 컨커로 가겠습니다. 아케이드 테트리스 1988년도. 이거는 난 너무나 명확하지. 나는 무조건 테트리스입니다. 이거는 1900 땅 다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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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본격적으로 테트리스에 재미를 붙인 거는 첫 번째 시기는 넷마블, 근데 아템전 노템전 꿀잼이었거든. 구독 1만 되면 테트리스 성에서 문 열어놔 춤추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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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laughs> 이거 1만 되면 뭘 못하겠어요. 아이고, 저작권을 되게 엄격하게 따지는 게임이라서 한순간에 싹 사라졌죠. 이 테트리스 DS를 너무너무 재밌게 했어요. 와이파이로 온라인 대전이 됐어요. 1대1로 붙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어. 결론은 그타2는 나한테는 안 된다. 갈 길이 머니까 테트리스. 고전 게임 이상형 월드컵 32강 10번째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둠. 와, 이렇게 붙여주나? 이게 이래서 대진운이 중요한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FPS의 아버지인데, 아버지라고 하면 안 되지. 고조 할아버지 아니면은 증조 할아버지 정도 되죠. 둠도 너무나 임팩트가 크고 그랬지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죠. 저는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입니다. 멀미도 많이 나고 이 3D 세계를 적응하지 못했어요 제가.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가겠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더 킹 오브 파이터즈 95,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2004년. 할 얘기들이 좀 있네. 아니 지금 2020년이잖아. 미쳤네. 지금 2020년이니까 25년 전 게임이에요? 와, 진짜 오래됐구나. 한 15년 전 게임 같은데. 와, 진짜로. 그리고 와우 열심히 하신 분들은 와우를 이기기 힘들 거예요. 근데 저는 와우를 얼만큼 했냐면 베타 테스트 기간 동안 사냥꾼으로 레벨 30 정도까지 <laughs> 올렸습니다. 그게 다야. 되게 재밌게 했어. 그 처음 나왔을 때 그 모든 온라인 게임들이 그렇지만 딱 시작해가지고 오손도손 그 사람들하고 그 게임 속에서 진짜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날 때 그때 진짜 재밌었거든. 킹 오브 파이터즈 얘기를 하면은 스트리트 파이터를 엄청 좋아했지만 우리가 지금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이 크로스오버의 개념을 처음으로 보여준 게임이라고 해야죠. 지금이야 무슨 스트리트 파이터 캐릭터하고 마리오하고 막 싸우고 있는 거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그 당시에는 아랑전설의 캐릭터하고 용호의 검 캐릭터가 심지어 같은 회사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서로 다른 게임에 등장하던 캐릭터들이 한 게임에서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어, 진짜로. 그리고 그 팀 배틀이라는 거 신선했고. 자, 고릅시다. 더 킹 오브 파이터였지. 저는 무조건 팩맨입니다. 무조건 팩맨. 퀘이크 재밌게 하긴 했지. 퀘이크 3 팩맨으로 가겠습니다. 컴퓨터 폭발할 것 같으니까 진행을 좀 빨리 할게요. 스트라이커즈 1945 대 이상하게 이 사람 깨말못인가 봐. 왜 세가 새턴용 스트라이커즈 1945를 저기다 넣어놨을까? 슈팅 게임은 스트라이커즈 1945였어요. 진짜 무조건 스트라이커즈 1945였습니다. 진짜로. 우리 16강도 있고 8강도 있으니까 조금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디아블로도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문명보다는 디아블로 1. 저는 하프라이프 안 해봤어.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 왜냐? 게임보이 때 이거 조금 했거든. 이거 있잖아. 이거 만든 사람이 포켓몬스터 팬이네. 뭘 모으는 게 싫어. 힘들어. 알카노이드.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16강이기 때문에 한 번씩 봤던 거. 커맨드 앤 컨커와 디아블로 1. 커맨드 앤 컨커죠. 디아블로 1도 좋지만 커맨드 앤 컨커로 가겠습니다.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 대 스트리트 파이터 2. 누가 봐도 스트리트 파이터 2. <laughs> 요거는 워크래프트 3. 자, 진행 좀 빨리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즈 1945 대 소닉 더 헤지혹. 아, 요건 조금 고민이 되네. 스트라이커즈 1945로 가겠습니다. 16강 다섯 번째 셉니다. 젤다의 전설, 그 다음에 스타크래프트 브루드 워. 젤다랑 결혼을 할까? 스타크래프트랑 결혼할까? 제가 젤다의 전설 1을 조금만 더 많이 플레이해봤으면은 젤다의 1을 했을 것 같고, 스타크래프트가 조금만 더 스트레스를 덜 받았으면은 스타크래프트를 했을 것 같고. 이상형이잖아. 내가 꼭 연애를 해봤어야지만 이상형을 고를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스타크래프트하고 연애를 더 많이 했어. 얘를 더 잘 알아, 내가. 좀 피곤한 스타일이야. 근데 이 젤다의 전설은 더 알고 싶고 더 친해지고 싶어. 젤다의 전설. <laughs> 젤다의 전설. 젤다의 전설로 가겠습니다. 워크래프트 2를 더 재밌게 했고 한데 내가 팩맨을 이상하게 매력을 느껴요. 썩 그렇게 잘하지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특별하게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어요. 그 팩맨 아케이드 머신을 사고 싶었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이상형 월드컵이니까 워크래프트 2는 약간 잘 기억나지 않는 여친 그런 느낌. 지금은 이렇게 딱히 생각 안 나고 별로 추억에 없는 여친. 팩맨이랑은 좀 썸을 타는 그런 사이야. 팩맨으로 하겠습니다. 팩맨.
아, 이거는 밸런스 붕괴입니다. 알카노이드가 좋기는 하지만 슈퍼마리오한테 갖다 들이댈 바는 아니죠. 슈퍼마리오 가차없이. <laughs> 킹 오브 파이터즈 95하고 아케이드 테트리스가 기계가 두 개가 딱 있는데 평생 뭐 할래 하면은 킹오파 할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커즈 1945 대 워크래프트 3. 아, 워크래프트 3가 너무 재밌어. 아직도 누가 봐도 게임은 킹 오브 파이터즈 95가 더 재밌었고, <laughs> 팩맨은 약간 그 마음을 주고받고 싶은 친구. 얘는 좀 약간 섹시한 친구. 그래서 킹오파 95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미안한데. 자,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대 커맨드 앤 컨커 1995년 대 1985년. 제가 시뮬레이션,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그렇게 좋아하질 않거든. 마리오를 너무 좋아하니까. 마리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85! 스트리트 파이터 2가 젤다의 전설을 이깁니다. 저는. 와, 이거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진짜 어려워진다. 갈수록. 이걸 콘솔하고 PC를 섞어놓으니까 어렵네. 슈퍼마리오죠. 워크래프트 3는 재밌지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입니다. 어쩔 수 없어. 어떻게 대전격투가 이렇게 붙었지? 가차없이 저한테는 스트리트 파이터 2죠. <laughs> 야, 웃긴다 이거. 대전에 파이널 판타지와 크로노 트리거 없는 거 실화인가요? 이게 깨말못이 만들었다니까. 고전 게임 이상형 월드컵인데 깨말못이 만들었어요. 약간 PC 게임하고 아케이드 게임만 잘 알고 콘솔 게임 잘 모르는 사람이 만들었어요. 자, 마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로 하겠습니다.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스트리트 파이터 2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게임이고 진짜로 재밌는 게임인데 마리오가 너무 센 것 같아. 여러분들은 어떤 걸 고르셨을지 궁금하네요. 진짜로 너무 재밌었네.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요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